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구 지역에서 새 건물인 신축 새 아파트 수성알파시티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번 건물은요, 새 건물로 전화까지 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직 완공이 안 되었고 거의 다 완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입주 예정일은 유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구 지역이나 경북에 사시는 분들은 신축 건물에서 살 수 있어서 정말 좋겠네요. 신청 접수일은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부터 삼월 십육일 화요일까지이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곳 대구 수성알파시티 청아람 행복주택에 입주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을 갖춰야 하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 영상 순서입니다. 일. 대구 수성알파시티 건설 위치. 이. 대구 수성알파시티 신청 자격. 삼. 십구 형, 삼십육 형 공급 대상에 따라 보증금과 월임대료는. 사. 각 계층별 세부적인 신청 조건. 오. 입주자 선정 절차 및 공급 일정. 육. 신청 방법 및 현장 접수는 어디서 하나요? 칠. 자세한 사항 및 문의처입니다. 여러분, 임대 아파트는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하셔야 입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아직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대구 수성알파시티 청아람 행복주택 들어가는 방법 및 신청 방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화면이 잘 보이시니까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집 공고문은 대구도시공사 수성알파시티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나온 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신청 접수일이 이월 이십육일은 아닙니다. 신청 접수일은 따로 있어요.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설 위치 한번 볼까요? 건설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수성구 노변동 칠사이 번지 수성알파시티 청아람 행복주택 백오십육 호입니다. 이 건설 위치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그럼 신청 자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이분들이 바로 신청 자격에 해당되시는데요. 각 계층별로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 계층, 고령자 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눈에 보이시는 기준들은요, 세부 조건이 아닙니다. 그냥 간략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세부 조건은 다 따로 있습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 청약통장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이런 모든 조건이 세부 조건에 따로 나와 있어요. 우선 각 계층별로 세부 조건 본 다음에 임대 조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학생 계층입니다. 대학생 계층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일반 공급 대상자와 아래의 요건을 모두 갖춘 자가 여기 바로 신청 자격이 되신데요. 대학생 계층에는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가구원 수에 따라서요, 월 평균 소득을 이렇게 초과를 하시면 안 된대요. 일 인 가구하고 이 인 가구는요, 옆에 백이십 퍼센트와 백십 퍼센트를 보시면 되고, 삼 인 가구부터는 여기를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완화되어서요, 일 인 가구하고 이 인 가구는 옆에 걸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신-, 다음 청년 계층입니다. 청년 계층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아래의 요건을 모두 갖춘 자가 바로 신청 자격이 되신데요. 청년 계층에는 청년과 사회초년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화면 일시정지하시고 보시고, 중요사항은요, 바로 소득 기준과 총자산 그리고 자동차가의 기준인데요. 우선요, 일 인 가구나 이 인 가구는 여기 백이십 퍼센트하고 백십 퍼센트를 보시면 됩니다. 이쪽을 안 보셔도 돼요. 그리고 삼 인 가구부터는 이쪽을 보셔야 됩니다. 우선 가구원 수에 따라서요, 소득 기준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또 있습니다. 총 자산가액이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이셔야 돼요. 그리고 총 자산 중엔요, 자동차 가액이 이천사백구십칠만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자동차 기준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현재 자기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출고가가 아니에요. 현재 중고차 시세 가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본인 입주 전까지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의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청을 하실 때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계약을 하고 입주할 때, 그때는 청약통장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그때까지는 청약통장에 가입만 돼 있으면 됩니다. 제 말 이해하셨죠? 다음 신혼부부 계층입니다. 신혼부부 계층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아래의 요건을 모두 갖춘 자가 바로 여기 신청 자격이 되신데요.
일 번은 신혼부부 혼인 중인 자 또는 예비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는요, 혼인을 계획 중이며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기준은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사람 또는 만 육 세 자녀를 둔 자가 바로 신혼부부입니다. 우선 신혼부부도 가구원 수별로 월 평균 소득을 초과를 하시면 안 되는데요. 여기 이 인 가구는요, 만약에요, 혼자 본다고 생각하시면 여기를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신혼부부인데 맞벌이 배우자가 소득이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쪽 옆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 자산도 초과를 하시면 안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총 자산 이억 구천이백만 원 이하이셔야 되고, 총 자산 중에요, 자동차 가액이 이천사백구십칠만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자동차 가격 강조하지만 이거는 출고가가 아니라 현재 중고차 시세를 말하는 겁니다. 중고차가 이천사백구십칠만 원이면 거의 외제차 수준이죠. 그런데 그런 분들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건이 또 있는데요. 본인 또는 배우자 중 일 인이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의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주택청약 종합저축은요, 신청하실 때는 없어도 돼요. 하지만 여기에 계약을 하고 입주 전까지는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인으로 구성된 세대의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주택이 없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다음 고령자입니다. 고령자는요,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아래의 요건을 모두 갖춘 만 육십오 세 이상인 자가 바로 고령자입니다. 고령자도요, 소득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요, 가구원 수별로 이렇게 월 평균 소득 기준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 인 가구하고 이 인 가구는요, 여기 옆에 백이십 퍼센트와 백십 퍼센트를 보시면 되고, 삼 인 가구부터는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 자산도 보는데요. 총 자산가액 이억 구천이백만 원 이하이시고, 총 자산 중에 자동차 가액이 이천사백구십칠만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각 계층별로요, 소득 조건 및 이 총 자산 합산 기준이랑 자동차 가액이 다 다르니까요. 이거 본인이 해당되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다음 주거급여 수급자도 신청 자격에 포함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주거급여 수급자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요, 행복주택의 신청 자격이 완전히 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수급자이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주거급여 수급자랑 공고일 기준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자에 한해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구광역시에 거주하고 있는 주거급여 수급자여야 됩니다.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각 계층별로 보증금 및 월임대료에 대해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형별은요, 십구 형과 삼십육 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방 크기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배치도가 조금 이상하게 나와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공급 대상을 보면요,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신혼부부 계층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선 본인이 어디에 속한지를 잘 아시고 보셔야 돼요. 보는 법은 다 똑같으니까요. 제일 위에 대학생 계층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형별 십구 형 대학생 계층은요, 보증금을 천 원 단위로 있고 월임대료도 천 원 단위로 있습니다. 보증금이 이만 천칠백육십 원 아닙니다. 여기 뒤에 공 세 개를 붙이셔야 돼요. 그러면 이천백칠십육만 원에 월임대료 구십구 원 아닙니다. 여기 뒤에 공 세 개를 붙이셔야 돼요. 그러면 월임대료 구만 구천 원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초집중 모드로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대구도시공사에는요, 전환보증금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여기 플러스라 되어 있는 게 있고 마이너스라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증금이 더 많을 수도 있고요, 보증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나는 보증금이 좀 넉넉하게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요, 보증금을 추가로 플러스 시킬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천백만 원을 플러스 시켜서 보증금 최대 삼천이백칠십육만 원에 월임대료 사만 사천 원에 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어 나는 보증금이 많이 부족한데 이러시는 분들이 있죠. 이러시는 분들은 이 마이너스 제도를 활용하시면 돼요. 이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을 마이너스 삭감시킵니다. 보증금을 이렇게 삭감시키면요, 보증금 최저 삼백칠십육만 원에 월임대료 십삼만 칠천 원에도 이렇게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축 건물의 월임대료가 사만 사천 원과 십삼만 칠천 원에 이렇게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로 공급 대상에 따라서요, 최대 거주기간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여기 최대 거주기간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일 끝에. 대학생 계층 같은 경우는요, 최대 거주기간이 육 년입니다. 그리고 청년 계층 같은 경우에도 육 년이에요. 그리고 주거급여 수급자 있죠. 주거급여 수급자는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계층은요, 자녀가 만약에 없다면 최대 거주기간이 육 년이고, 자녀가 한 명이라도 있다 이러면은 최대 거주기간 십 년 동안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분들은요, 최대 거주기간 이십 년입니다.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입주자 선정 절차 및 공급 일정에 대해 제가 설명드릴게요. 선정 절차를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 청약 신청을 인터넷 또는 현장 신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요, 서류 제출 대상자 선정 발표를 해요. 여기까지가 일 차 합격자입니다. 그 다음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접수를 현장 접수 또는 우편으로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신청 자격 조사를 합니다. 여기서 허위로 작성하신 분들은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요, 허위로 작성하지 마시고 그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합격자는요, 당첨자 발표를 이렇게 하고요, 계약 체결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신청 접수는 언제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신청 접수는요, 인터넷 또는 현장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 일 열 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 일 십팔 시까지니까요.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신청하실 때 일, 이, 삼 순위가 있습니다. 제가 일, 이, 삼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일 순위는 해당 주택 건설지역 대구광역시 또는 연접지역 경북 경산시, 영천시, 청도군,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군위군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가 바로 일 순위입니다. 이 순위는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가 경상북도 지역 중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지역인 자가 이 순위고요. 삼 순위는 제일 순위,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아니한 자가 바로 삼 순위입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신청 방법에 대해 제가 설명드릴게요. 신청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제일 아래 보시게 되면요, 청약 접수는 피씨 인터넷, 대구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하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하여 현장 접수를 받습니다.
현장 신청 방문 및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제출 장소는요, 대구도시공사 일 층 공공주택처 대구시 북구 침산로 칠십삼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도시공사 수성알파시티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청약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이 직접 자세히 따로 알아보셔야 하며, 청약 미숙지로 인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자세한 사항은 대구도시공사 문의사항 공오삼 삼오공 공삼공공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늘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